안녕하세요, 온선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놀라운 AI 프로그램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무제한으로 일하고 무제한으로 기억을 합니다. 세계 1위 무한대로 일하는 <laughs> 에이전트이고요. 강사분이나 크리에이터분들, 지식 기반의 업무를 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획기적인 프로그램입니다. 그게 아니어도 기본적으로 내가 뭔가 대학생이다, 직장인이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프로그램 한번 써보시면 유료 결제까지 하게 되실 것 같아요. 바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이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는 제가 초대 코드를 넣어놨어요. 그래서 그 초대 코드를 활용하시면 유료 버전을 추가로 활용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퇴사 준비 전자책 만들어줘 라는 문구 딱 하나로 만들어진 전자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기가 막 이렇게 자료 수집을 하고요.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이미지도 생성을 합니다. 최종적으로 나온 결과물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총 5개의 파트로 나눠져 있고 자동으로 AI가 이미지를 생성하고 파트를 나눠서 내용을 싹 정리를 해줬습니다. 제가 분량을 따로 지정하지 않았는데도 이 분량이 상당하고 눈에 보이기 쉽게 가독성까지 모두 다 확보하면서 내용도 상당히 꼼꼼하고 구체적으로 작성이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모든 과정들이 딱 하나의 문장, 퇴사 준비 전자책 만들어줘 라는 그 문장으로 만들어졌다라는 결과입니다. 정말 놀랍죠. 게다가 더 놀라운 건 이 링크까지 생성이 된다는 거예요. 별도의 웹페이지까지 만들어졌습니다. 또 다른 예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에는요, 신제품 홍보용 웹페이지를 만들어줘 라고 요청을 한번 해봤습니다. 핸드폰 케이스 관련된 웹페이지이고요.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보시면 이미지까지 다 생성을 하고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하나의 웹사이트가 뚝딱 만들어졌습니다. 보통 이렇게 웹사이트 하나를 만들려고 하면 비용도 상당히 많이 들고 구성하는데 혹은 이미지 촬영하는데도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리죠. 하지만 이렇게 딱 한 문장 가지고 이렇게 웹사이트가 만들어졌어요. 당연히 이 모든 디테일들은 수정이 가능하고요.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이 사이트를 만드는지, 이 사이트 제작 말고도 정말 다양한 기능들, PPT 제작이라던가 애니메이션 제작, 동영상 제작까지 다 가능하거든요. 제가 한번 꼼꼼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이건 Flowith라는 건데요. 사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글자 쓰는 이 창에 내가 원하는 걸 요청하시면 됩니다. 몇 가지 다른 에이전트들하고 큰 차이점이 있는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여기에 요청사항을 넣으시면 되고 질문을 하면 답변을 해주는 거는 챗GPT나 이런 거랑 다 똑같아요. 그런데 아래쪽에 눌러보시면요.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딥시크, GPT, 제미나이, 그록, 오픈AI 다 우리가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플로위드 딱 하나만 결제하면 이 다양한 AI를 동시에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제가 써보면 클로드의 장점이 따로 있고요, 제미나이의 장점이 따로 있는데 그때마다 막 옮겨다니면서 쓰는 게 굉장히 불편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내가 요청하는 문구에 좀 더 적합한 게 있다면 선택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문구를 쓰면 클로드 3.7 소넷으로 결과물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 에이전트 모드를 쓰면 좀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 하나의 명령만으로 완벽에 가까운 결과물이 만들어집니다. 제가 무제한으로 정보를 수집하고 무제한으로 기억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뭔가 요청을 하면요, 끝이 정해져 있지 않으면 계속해서 그 작업을 해요. 3일 정도 수집을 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일주일 정도 수집해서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 두 가지, 무제한으로 일하고 무제한으로 기억한다, 그리고 다양한 AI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다. 이게 굉장히 큰 장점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여기 하나 보시면 지식 정원이라는 게 있어요. 이 지식 정원은 뭐냐면 내가 기존에 어떤 참고하고 싶은 자료가 있다라고 하면 여기에 미리 넣어두면 새로운 자료를 뽑을 때 이걸 활용해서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제가 미리 만들어둔 것들을 보면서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유튜브 채널에서 인기 있는 채널을 분석해서 아침마다 메일로 보내줘. 한글로 300자 정도 요약을 하고 이제 한국 시간으로 오전 8시에 이 이메일로 보내면 돼 라고 지금 7월 18일에 요청을 해놨어요. 벌써 5일 전이죠. 그리고 실제 제 메일로 왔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메일이고요. 메일 이름은 네오로 해서 왔어요. 보시면 18일부터 오늘의 유튜브 인기 채널 분석이라고 해서 오늘까지 총 5일 동안 이렇게 이메일이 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첫 번째 거를 보면은 업무 공유라고 해서 공유드립니다 라고 하고 채널 순위는 어떤지, 그 뒤로는 누구인지, 그리고 가장 두드러진 트렌드는 무엇인지 해서 이렇게 메일이 와 있어요. 그 다음날 것도 한번 볼게요. 자, 여전히 강세입니다. 그러니까 전날 걸 봤다는 전제 하에 그 다음 메일이 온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놀라운 거는 이렇게 저한테 온 메일의 내용들이 다시 플로에 들어가면은 매일매일 이 친구가 했던 작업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7월 18일 4시에 이 작업을 했고요. 쭉 내려서 보면은 알림이 설정이 되어 있고 19일에 일을 해요. 그리고 보시면은 19일에 또 업무가 저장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무제한으로 일을 하는 거예요. 제가 그만 일해! 라고 <laughs> 얘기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이렇게 메일이 옵니다. 내가 맨날 뭔가 자료 수집을 해야 되거나 정보 수집을 매일 해야 되는 분들에게는 얘가 정말 내 일을 대신해 주는 거죠. 혹은 내가 어떤 분야의 새로운 트렌드를 알고 싶다 라고 할 때도 굉장히 좋고요. 영어 공부를 해야 된다 하는 분들에게도 나 매일매일 뭐 쉐도잉 할 수 있게 영어 문장을 보내줘 라는 요청들도 다 가능하겠죠. 그래서 정말 놀라운 기능이다. 우리가 보통 GPT나 다른 AI에서 할 때는 이걸 설정하는 조작 방법이 조금 어려웠는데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해줘 라고 하니까 메일로 바로 오게 됩니다.
자, 두 번째 보여드릴 기능은요. 사업하시는 분들 혹은 뭔가 기획서를 작성해서 누군가를 설득해야 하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기능입니다. 제가 지금 아주 짧은 문장으로 제가 하는 사업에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데요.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나는 병원 유튜브 제작사야. 대한민국의 의료관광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해줘. 제가 보고서 작성을 요청했어요. 그리고 내 사업에 도움될 만한 아이디어나 기회도 같이 포착해줘 라고 짧은 요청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에이전트가 자동으로 이제 돌아가면서 작업을 막 시작을 해요. 보시면 의료관광의 현황이라던가 타겟 국가들을 분석하고요. 그래서 이 자료들을 수집하는데 이 내용들을 보시면 왼쪽에 있는 내용들은 어떤 단계를 거쳐서 작업을 진행했는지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기초 자료를 심층 분석한 다음에 이걸 요약을 합니다. 요약 내용도 여기 누르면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핵심 요약을 보다 보면은 피부과, 일본 뭐 이런 식으로 과별로 혹은 나라별로 분류를 해놨어요. 사실 제가 하는 사업이니까 제가 누구보다 잘 알겠죠. 이게 사실은 자료 수집도 굉장히 잘했고 분석도 굉장히 유용하게 잘했습니다. 넘어가서 보면은 실제 유튜브 채널의 현황에 분석도 하고요. 여기 눌러보면 이제 현황 분석들을 어떻게 했는지 하나하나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 의미가 있는 게 이렇게 레퍼런스라고 해서 어디서 이 자료들을 수집했는지까지 링크로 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눌러서 보면은 해당 링크로 넘어가게 되고요. 쭉 살펴보면은 그렇게 해서 SWOT 분석까지 했고요. 포지셔닝 제안까지 합니다. 사실 이런 거 사람이 하려고 하면 몇 날 며칠 걸리는 일들이죠. 근데 제가 딱 문장 하나로 보고서 만들어줘, 사업기회 포착해줘 라고 했는데 이렇게 분석을 하게 되고요. 자, 이제 보시면은 최종 보고서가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여기를 눌러보시면 이제 보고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쭉 내려서 보시면 보고서 내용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마지막으로 보면 비즈니스 기획까지 내용이 잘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보고서의 틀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이 주제에 가장 적합하게 이제 표현할 수 있는 방식들을 선택한 것 같아요. 여기까지 제가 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진 보고서를 우리가 그냥 쓸 수도 있지만 얘를 수정해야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럼 최종 보고서 얘를 누르면 위에 쪽에 이런 표시가 생겨요. 여기서 텍스트 편집기로 얘를 누르면 얘를 수정할 수 있게 바뀌게 됩니다. 여기서 점 3개를 누르면 PDF로 내보낼 수도 있고요. 전체 화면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전체 화면으로 바꾸면 정말 놀랍게도 여기서 바로 한글처럼 수정을 할 수 있도록 하나하나 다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 보고서가 있고 여기서 수정까지도 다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실제로 수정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 가능하고요. 여기에 이제 공유 버튼 누르시면 이 페이지를 공유할 수도 있고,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PDF, 뭐 HTML, 이미지 다 공유가 가능합니다. 한 가지 더 놀라운 건요. 저는 보고서를 만들어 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좀 전에 나와 있던 이 보고서가 최종 보고서예요. 근데 그 아래쪽으로 뭐가 나와 있냐면 PPT 파일을 만들어줬어요. 보통 보고서가 나오면 그 보고서를 누군가한테 프레젠테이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얘가 최종 보고서를 기반으로 해서 PPT까지 만들어줍니다. 당연히 다운받을 수 있고요. 당연히 수정이 가능합니다. 풀 스크린으로 볼 수도 있고 이걸 웹페이지로 만들 수도 있어요. 아주 짧은 명령어 하나로 내 사업에 도움되는 보고서가 순식간에 나오고 PPT까지 만들어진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놀랍죠? 자, 그리고 제가 놀라운 기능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플로위드에 들어가면 왼쪽에 더 탐색하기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가 GPT 들어가면 GPT 마켓 있는 것처럼 이제 더 탐색하기에 들어가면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이 프로젝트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날리지 마켓 이렇게 돼 있고 에이전트 커뮤니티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제가 번역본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면 되게 재미있는 게 많아요. 사람들이 이 플로위드를 이용해서 어디까지 만들 수 있느냐. AI 기반 사진 편집, 이게 단순히 사진 편집이 아니라 편집을 할 수 있는 편집기를 만들어 놨거든요. 실제로 어떤 사람들이 이제 요청을 해서 만들어낸 과정들을 눌러보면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흐름으로 얘가 이제 구축을 하는지를 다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조그맣게 보이는데 여기가 명령어 이제 수준에 따라서 진행되고 있는 명령 과정을 볼 수가 있고, 여기를 눌러서 컨트롤 누르고 그리고 스크롤을 하면 좀 더 구체적으로 좀 전에 봤던 것처럼 이렇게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쭉 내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미리 보기 시작하면 어디까지 만들어졌는지 쭉 볼 수가 있습니다. 작업이 완료됐다라고 되어 있고 프로젝트 보고서가 나와 있죠. 여기서 미리 보기 시작 하나 눌러보시면 이 화면이 나와요. 여기서 새 탭에서 열기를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좀 전에 제가 AI 사진 편집 도구를 만든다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도구가 하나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뭔가 편집을 해줘 라는 그런 명령어가 아니라 실제 웹사이트를 제작할 수가 있고 아예 코딩을 해서 뭔가 챗봇을 만들 수도 있고 에이전트의 기능은 정말 무한합니다. 지금 여기에다가 이미지를 넣고 편집을 요청하면은 자동으로 편집이 되는 그런 AI 프로그램이 만들어진 거예요. 또 다른 케이스도 보여드릴게요. 이건 아마 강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놀라실 결과물인데 챗GPT 교육 초급 강의 자료를 제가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입문 교육 과정을 설계를 본인이 먼저 하고요. 거기에 필요한 자료를 수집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온라인 서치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온라인을 서치를 하고요. 여기 눌러보시면 이 에이전트가 한 작업들은 왼쪽에 보여지고요. 얘를 눌러보시면 결과물은 오른쪽에 보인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본인이 이해를 돕는 이미지도 생성을 하고요. 이미지를 또 찾기도 합니다.
그렇게 해서 결합을 한번 하고요. 마지막으로는 완료 보고서를 보여주는데 만들어진 결과물을 한번 봐볼게요. 이번에도 잘 만들어졌는지, 자, Open in new tab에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PT가 26장이 만들어져 있고요. 와, 이거 가지고 그냥 바로 강의를 진행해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여기에 들어가는 그 어떤 내용도 쓰지 않았는데 GPT를 시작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내용들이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실제로 제가 강의 제의가 많이 오는데 이걸 가지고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심지어 프롬프트 예시까지 나오고요. 작성하는 방법까지 알려줍니다. 자, 놀라운 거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얘도 마찬가지로요. 아까 여기 Edit in Full Screen을 눌러보면 수정을 할 수 있어요. Selection tool을 눌러서 하나하나 글자들을 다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파워포인트를 내가 못해도 여기서 그냥 바로 수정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그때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고, 오른쪽 상단에 다운로드 누르시면 바로 파일로 다운로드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맨 처음에 퇴사 준비 전자책을 하나 만들었었죠. 이 전자책 같은 경우에도요, 수정 부분을 눌러서 들어가 보면 이 표 안에 글자들까지도 모두 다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리하게 수정, 편집, 그리고 다운로드까지 가능하고 내가 요청한 것들을 훨씬 더 방대한 자료들을 서치하고, 그리고 사실 다른 에이전트에 비해서 굉장히 속도가 빠르거든요. AI 중에서도 나는 GPT만 활용한다 이런 게 아니라 GPT, 제미나이, 클로드 특성을 다 살려서 내가 원하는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면은 사실 뭐 강의 자료 같은 거는 만들 시간이 정말 90% 이상 줄어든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일을 시키고 퇴근을 해도 돼요. 그래서 제가 에이전트가 아까 일주일 전에 제가 요청한 내용들을 매번 그 시간에 맞춰서 어떤 작업들을 해내잖아요. 그래서 정말 컴퓨터 끄고 나는 여기에 신경을 안 써도 얘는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플로위드는 말 한마디로 웹, 영상, 이미지, 문서까지 모두 다 동시에 다중 처리가 가능하고 무제한으로 어떤 결과물을 생성해낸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아마 금액에 대해서도 궁금하실 텐데 저는 지금 프로 버전을 쓰고 있거든요. 여기에서 가격 및 요금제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저렴한 거는 15달러 한 달에, 제가 1년간으로 해서 그런 거고 월간으로 보시면 19달러.
그리고 49달러, 499달러인데 기본적으로 크레딧이 주어지고요. 이 크레딧이 차감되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무료로 1회는 에이전트 사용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1회를 한번 써보시고 만약에 나는 이거 정말 유용한 것 같다라고 하시면 얘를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뭔가 유튜브 대본 같은 것도 많이 이제 뽑기 때문에 얘를 활용해서 유튜브 대본을 만들었더니 기존의 제 대본들을 잘 분석해서 결과물을 만들어주는 걸 보고 굉장히 놀랐거든요. 이 에이전트는 사실은 제가 최근에 썼던 에이전트 중에서는 가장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속도도 빠르고. 그래서 한번 꼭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무료 버전에서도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 가능하기 때문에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리스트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초대 코드를 활용하시면 3000 크레딧을 추가로 받으실 수가 있어요. 유료 결제를 안 하셔도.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초대 코드를 한번 활용해 보시고 만약에 이게 안 된다 그러면 다른 분이 먼저 쓰신 거니까 처음 쓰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코드를 활용해서 한번 접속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세계 1위 무한 AI 에이전트 플로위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아주 놀라운 에이전트죠. 요즘 정말 다양한 AI 프로그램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다음번에 또 새로운 AI 프로그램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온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